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맛있는 르뱅쿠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르뱅쿠키를 만들 때 필요한 재료를 알아볼까요? 무염버터 백십 그램, 설탕 구십 그램, 소금 일 그램, 달걀 한 개, 중력분 백팔십 그램, 베이킹파우더 삼 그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재료로는 중력분 또는 기타 가루 이십 그램, 견과류 오십 그램, 초코청크 백 그램이 필요합니다. 재료가 준비되었다면 이제 계량을 시작합니다. 저울을 사용해서 모든 재료를 계량해 놓습니다. 계량부터 해놓으면 편리합니다. 계량을 다 했다면 만들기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버터를 크림화합니다. 버터를 부드럽게 손 거품기 또는 핸드믹서를 사용해서 풀도록 합니다. 버터를 부드럽게 풀었다면 이제 설탕과 소금을 넣고 크림 상태로 만듭니다. 방금 전처럼 손 거품기 또는 핸드믹서를 사용해서 버터와 믹싱하도록 합니다. 설탕과 소금을 넣고 잘 믹싱하였다면 이제는 계란을 두 번 나누어 넣고 믹싱하도록 합니다. 계란을 넣을 때 한 번 넣고 충분히 섞은 다음 또다시 한 번 넣고 충분히 섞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박력분, 베이킹파우더, 기타 가루 등을 체질하여 팔십 퍼센트까지 혼합하도록 합니다. 이때는 알뜰 주걱을 활용해서 혼합하도록 합니다. 가루를 팔십 퍼센트까지 혼합했다면 초코청크, 견과류를 넣고 섞어서 반죽하도록 합니다. 만든 반죽은 삼십 분 이상 휴지하도록 합니다. 휴지를 하였다면 이제 반죽을 팬링하도록 합니다. 반죽의 모양을 만들어 봅니다. 모든 반죽을 팬링했다면 이제 백팔십 도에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굽도록 합니다. 오븐은 미리 예열해 놓으면 좋습니다. 중간에 오븐의 위치를 바꿔주며 기다리면 이렇게 맛있는 르뱅쿠키가 완성됩니다. 그럼 맛있게 먹을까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르뱅쿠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